안녕하세요. 네, 몰릭스 코리아의 손현우라고 합니다. 아, 제가 프로 이제 데뷔한 지 사 년 차인데요. 그 첫 해에 한번 오 등 한번 해보고, 아, 사 년 차 이게 정말 이렇게 힘들게 단상에 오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 오늘 낚시는, 음, 뭐 다들 어려웠지만 저도 상당히 어려웠고요. 어제는 뭐 입질도 못 받을 정도로 힘든 상황이었는데, 그 한 삼 주 연속 연습을 하면서 그 중층에 회유하고 있는 어, 배스들이 확률이 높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대체로 다른 선수들은 빅 스푼을 활용해서 낚시를 했는데, 저도 빅 스푼을 활용해서 확인은 했지만 어, 반응이 조금 느린 것 같았고, 또 이제 빅 스푼에 좀 학습된다는 그런 기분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네꼬 리그를, 어, 팔분의 일 온스의 네꼬 리그를 활용해서, 어, 중층에 거의 뭐 물 한가운데에 어, 삼, 사 미터의 이렇게 thermocline에 베이트 볼이 흐르고 베이트 볼을 쫓아다니는 배스를, 어, 노렸는데요. 음, 그 소프트 베이트는 웜은, 어, 몰릭스에서 이제 시월 달에 한국에 들어오게 될 신제품입니다. 그래서 일반 스트레이트 웜에 꼬리는, 어, shad tail이 달려있는 그런, 어, 웜인데요. 그래서 폴링 액션이 아무래도 좀 어필력이 좀 뛰어나서, 어, 잘 이렇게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또 한 가지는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배스 낚시를 하면서 배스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그런 상식들이 요즘 많이 깨지고 있는데요. 예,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전혀 뭐 생각지도 못했고 한낮에 뜨거운데도, 어, 표충에 사냥을 하고 뭐 팔 미터, 구 미터에서 올라와서 사냥을 하는 배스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배스 낚시는 계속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한 번 더 느끼는 하루였습니다. 어, 오늘 뜻깊게 또 몰릭스 제품으로 이렇게 뭐 삼 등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요. 어, 우리 몰릭스, 저를 후원해 주시는 몰릭스와 또 몰릭스 코리아의 손문영 대표님, 어, 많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 우리 가족들, 어, 가족들에게도 감사드리고, 우리 딸들 미소 채연이 아빠 삼 등 했다. 채연이가 어제 통화할 때 아빠 세 마리는 꼭 잡아와 그랬는데 다음에는 채연아 다섯 마리 잡아라고 이야기를 해주라. 그래, 다섯 마리 잡을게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